구사하는 걸 보게 되는데 가장 가까운 일본인들의 발음에 대해 사실 거의 대부분이 한마디씩 하십니다. 정말 어색하고 듣기에 불편한 편이죠. 일본인들도 이런 점을 인식하고 있을까요? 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오늘은 일본 인터넷을 통해서 그들이 스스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평균적인 수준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글들을 추려 정리했습니다. 편의상 글쓴이의 환경을 구분해봤는데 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인의 영어 실력에 대해 말해보고 싶다. 일본인은 학교에서 배워왔음에도 불구 영어 발음 때문에 골칫거리이고 구사력도 떨어져서 그 이유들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도 있다. 기본적으로 한국에서도 그 분위기는 유사하다. 다만 영어에 대한 접근 방식, 발음의 좋고 나쁨에서는 상당히 차이가 있다. 토익에 있어서는 확실히 한국인의 적이 없다. 그들에게는 토익이 높지 않으면 어떤 회사에도 원서를 넣을 수 없다는 강박관념 비슷한 것이 있다. 실무나 유학 등의 목적이 아니라도 마치 자동차 운전면허처럼 일단은 가지고 있어야 하는 물건처럼 되어 있다. 정말 지금까지 일본에서 만난 한국인들은 예외 없이 고득점자, 600점을 넘어본 적 없는 나는 사과해야 할 정도. 토익 고득점이 영어를 유창하게 한다는 지표는 아니다. 오히려 그렇지 못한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다. 단, 기초영어 실력이 증가함으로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았다. 또한 일본인은 영어가 필요한 순간에 멈칫거리지만 한국인은 그보다는 좀 더 자신있게 대응하는 느낌이다. 실제로 한국의 인터넷 게시판을 보면 한국인들은 일본인보다 자신들의 발음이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예를 들어 맥도날드를 맥쿠도나르도. 중국인들도 일본인의 영어 발음은 왜 그리 나빠? 라고 말한다. 역시 원어민 입장에서 보면 모두 비슷해 보이겠지만 좀 슬프긴 하다.
응. 냥.
일본인은 영어 발음이 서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원어민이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영어 실력 상급자 입장에서 본 양국의 발음 차이가 궁금합니다. 일본인 한국인이 많은 미국의 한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제 주위의 원어민들은 한국인 쪽이 능숙하다고 말합니다. 저 역시도 한국인 쪽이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성격도 한국인 쪽이 적극적이기 때문에 유리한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젊은 세대는 아주 능숙하다고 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나 자란 사람입니다. 단연 한국인이 능숙하네요. 한국인의 영어는 사투리가 없어요. 일본인의 경우는 발음을 잘 못합니다. 특히 억지로 없는 발음을 만들거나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해외에서 만나는 한국인들을 보면 영어 수준이 크게 상승해온 것처럼 느껴집니다. 20년 정도 전까지라면 비슷했는데 말이죠. 일본에서는 한국인의 영어를 굉장히 칭송하는 듯한 느낌이 든다. 그러나 실제로 한국에서는 토익 900점 이상인 사람도 영어를 못하는 사람을 많이 봤다. 한국인의 토익 토플 점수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토플은 한국 670, 일본 513. 역시 종합적으로 한국인이 높다. 신경도 쓰인다. 물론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한국에 많다라고 하는 것은 납득할 수 있다. 그러나 영어를 못하는 사람도 많은 것이 현실이다. 지금 내가 다니는 대학은 지방대이긴 하지만 국립대학. 그런데도 내가 영어로 말을 걸 때 대답할 수 없는 경우가 대략 70%는 되는 것 같다. 다만 서울에 살던 때 명문대인 스카이 중 하나에 다녔는데 뭐 그런 곳에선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드물었다는 정도로 말할 수 있다.
그러나 매표소 같이 정작 필요한 곳에서는 영어를 전혀 못했던 적이 많았고 오히려 교외의 카페 같은 곳에 일하는 젊은이들이 유창하게 구사해서 놀라는 경우도 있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영어를 말하지 못하는 사람은 많으나 한국인 쪽이 틀리더라도 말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일본보다 많다고 할 수 있다. 전반적으로 영어를 말하는 사람의 비중으로는 한국인들 쪽이 높다고 말할 수 있겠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한국인은 재미있다고 할 정도로 일반 일본인의 영어 발음을 바보 취급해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우연히 발견한 동영상인데 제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채널이다. 이 영상에서 한국인 아이들에게 영어로 말을 건넬 때 반응을 살핀다. 동영상을 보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대답까지 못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이해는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즉 좀처럼 영어가 입에 나오지 않더라도 손가락을 가리키거나 하면서 이해를 하고 있는 모습이 엿보인다. 어쩐지 동영상의 아이들이 좀 특별한 것이 아닌가 느낌도 든다. 촬영 지역이 서울의 강남이기 때문에. 한국어 발음은 영어 발음에 가까운 것 같은데 한국인들은 영어 잘하는 사람이 많은 걸까요? 자음의 후에 반드시 모음이 오는 일본어에 비해 한국어는 자음으로 끝나는 소리가 많아서 영어 발음에 가깝게 느껴집니다. 모음도 많아서 발음 소리의 종류가 많은 것이 상당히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한국어도 영어 발음과 가까운 건 아닙니다만 영어에 능숙한 사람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교육이 일본보다는 아주 많다고 합니다. 일본어에는 명확하고 미세한 발음이 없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에서는 영어와 같은 세세한 발음이 있기에 영어도 일본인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확실히 대부분 모음으로 끝나는 일본어에 비해 한국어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김치를 일본인은 기무치라고 하지만 한국인은 김치니까요. 듣기로는 사업가들도 일본인들보다 한국인들이 훨씬 잘한다고 합니다. 발음도 일본보다는 훨씬 가깝고요. 또한 성격상 한국인들은 적극적으로 대화를 시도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미국에서 성공하고 있는 한국 사업가들은 참 많죠. 이상입니다. 네 가지의 다른 상황에 있는 일본인들의 인상을 짧게 정리하자면 1. 한국인들은 확실히 영어를 잘하기는 한다. 2. 그건 아마도 토익 토플이 일상화된 문화의 영향도 있을 것이다. 3. 그렇다 해도 기본적인 발음에서 일본보다는 좋다고 할 수 있다. 4. 일본인들에 비해 적극적인 한국인들의 성격도 일조한다고 본다. 이 정도이겠습니다. 영어권 국가 경험이나 해외에서 일본인들을 만나는 경험이 많은 제 개인적인 의견 중 오늘 내용에 없는 것만 살짝 덧붙이며 마감한다면 일본인들은 발음 자체도 문제지만 억양도 아주 부자연스럽고 특이해서 상대방이 듣기에 어색하거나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시아 비영어권 국가에서는 한국인들의 발음이 압도적으로 가장 깨끗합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놓고 말할 때 보면 확연한데 원어민에 가장 비슷하게 발음합니다. 그리고 오류가 있어도 쉽게 교정을 합니다. 영상 내 일본인의 의견에도 있었지만 한국인은 안 좋은 습관이 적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경험이 꽤 있기에 할 말이 많습니다만 이곳은 의견을 전달해드리는 것이 주 목적이니만큼 제 생각들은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은 일본의 인터넷을 통해 동북아의 영어 발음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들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진튜브의 비진입니다. 재산이 24조 5천억 원으로 일본 최고 부자인 손정의가 최근에 뒷목을 잡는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공유 오피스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앞세워 스타트업에서 유니콘으로 급속하게 성장한 위워크가 몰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때 470억 달러에 달하는 기업 가치를 자랑했지만 이제 긴급 자금을 수혈받아야 할 정도로 경영이 악화되었습니다. 좋은 위치의 사무용 빌딩을 통째로 빌려 층 단위 또는 공간 단위로 스타트업이나 대기업 소형 부서에 재임대해주는 전략은 자금이 있다면 누구나 가능한 사업 전략입니다. 2017년 초 위워크 뉴욕 본사에 나타난 세계적 투자자의 결정에 이 회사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비전펀드로 핵심 기업을 찾고 있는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은 원래 2시간 동안 이 회사를 둘러보고 투자를 논의한 예정이었지만 무려 1시간 반이나 지각하고선 애덤 노이먼 CEO를 만나자마자 12분밖에 얘기할 시간이 없다며 짧은 시간에 44억 달러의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손 회장의 악몽도 시작됐습니다. 손 회장은 즉석에서 거액을 투자하면서도 아이디어는 쉽지만 따라하기 어려운 점, 노이먼의 경험 등을 주목했다고 합니다. 노이먼은 이미 2008년 빌딩 한 층을 통째로 빌리는 그린데스크라는 재임대 사업의 가능성을 확인한 터였습니다. 하지만 위워크는 재임대업의 근본적인 약점을 노출한 채 손 회장의 투자금을 천문학적인 단위로 까먹고 있습니다. 브랜드를 키우기 위해 세계적 도시의 비싼 건물을 빌리고 그것도 10년 넘게 장기 계약을 하는 바람에 요즘같이 경기 불황의 공실로 인해 속수무책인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작년 위워크 매출은 약 18억 달러, 순손실은 16억 달러에 달합니다. 당초 추진하기로 했던 기업 공개 일정이 미뤄지고 노이먼의 일탈이 공개된 뒤 위워크의 기업 가치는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노이먼은 브랜드 사용료를 이유로 거액을 챙겼다가 돌려주거나 막 상장 절차를 진행하던 지난 7월엔 지분을 맘대로 처분해 약 8천억 원의 현금을 챙긴 사실이 드러나서 월가의 실망감을 키웠습니다. 특히 회사를 떠난다는 노이먼이 소프트뱅크로부터 매각대금 약 1조 1천억 원, 2,200억 원의 자문비용, 6천억 원의 대출금 등 모두 2조 원 가까운 보상을 받는 사실까지 공개돼 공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노이먼 부부는 회사가 망해가는 중에도 이미 2조 원 가까운 자산을 형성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위워크는 4천여 명을 감축하는 등 대대적인 구조조정에 돌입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전세계 임직원 1만 4천 명의 30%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에 주력하고 중국, 인도, 라틴 아메리카 등에서는 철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같은 구조조정은 모두 소프트뱅크가 진두지휘한다고 합니다. 앞서 지난 23일 위워크는 이사회를 열고 소프트뱅크가 제안한 95억 달러 규모의 자금 지원안을 수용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가뜩이나 투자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이제 유니콘 기업의 수익성에 대한 사업 계획이나 전략을 더더욱 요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프트뱅크는 앞서 지난 2015년 1조 1천억 원을 쿠팡에 투자한 바 있는데요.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 비전펀드는 쿠팡에 추가로 20억 달러, 우리 돈 약 2조 2,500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일본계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는 쿠팡은 지난해 1조 원대 손실을 기록했는데요.
반도체, 전자기기 할 것 없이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잃어 잊혀져 버리는 외로운 섬나라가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니혼게이자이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일본은 왜 잊혀지는 섬나라가 되어가고 있을까요? 꾀시 궁금한 이지 이야기입니다. 빅데이터, AI, 딥러닝 등 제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물리적 형태가 없는 소프트웨어라는 건데요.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라는 물리적 장치에 저장, 처리됨으로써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제4차 산업혁명에 있어 반도체를 포함하는 전자기기들이라는 하드웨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기반시설인 셈입니다. 현재까지 수개월 동안 지속되고 있는 한일 무역 갈등으로 인해 이 하드웨어 제조업에 상당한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은 외교 협상 테이블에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결과로 한국을 움직이려 합니다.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한국이 가장 잘하는 것 중 미래 성장의 동력이자 주된 외화벌이 밥줄을 끊어버리자는 생각을 했죠. 그리고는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핵심 소재 수출을 막아섭니다. 덕분에 한국의 반도체 업체들은 몇 달간 생산 능력에 비상이 켜지는 영향을 받긴 했지만 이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얼마 전 LG 디스플레이까지 불화수소 100% 국산화를 성공해내며 반도체 제조 핵심 소재의 일본 수입 비중을 매우 효과적으로 줄여놓은 건데요. 주변국들조차 혀를 내두를 이유로 파급력이 매우 큰 일을 벌여놓은 일본, 4차 산업에 발맞춰 잘 나가는 한국에게 자신들의 영향력을 아주 잠깐 과시하는 건 성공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탈일본화에 불을 붙여 되려 퇴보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일본은 버블 경제 붕괴와 함께 엄청난 고정관념 하나가 사회를 뒤덮게 됩니다. 빚은 악이며 투자 역시 악이다 라는 이미지가 확산된 건데요. 대다수 일본 기업체는 미래 성장을 주도할 분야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고 현상 유지만 겨우 하려는 보수적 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 역시 마찬가지로 신생 분야 투자에 관심이 없으니 기업들은 경쟁 의욕을 갖는다는 것 자체에 피폐해진 상태입니다. 거품이 꺼져버린 그들에게 있어 미래 투자라는 건 없습니다. 오직 현상 유지만이 있을 뿐이죠. 일본 전체 3위 통신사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말대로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절실히 느껴집니다. 비유하면 탈일본화라는 이름이 벌집을 건드린 셈인데요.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및 수출 규제가 본격화된 직후 한국은 단기간 내에 엄청난 발전을 거듭 성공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적 차원에서 일본산 비중이 절대적인 소재와 부품들의 연구 개발에 매우 공격적인 지원과 투자를 감행했고 그 결과 국산화에 성공한 산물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상 한국은 일본에게 우리도 만들 수 있는데 우리가 만들면 단가가 조금 비싸서 저렴한 너네 거 썼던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기적으로 날리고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이런 막무가내식 수출 규제는 탈일본화를 부추기는 결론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평가를 내리는 여론도 상당히 많더군요. 손정의 회장은 현재 일본의 상황에 대해 기술이 일본이라는 타이틀이 사라지고 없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제는 중국이라는 새로운 경쟁자까지 등장했고 반도체 분야까지 통틀어 세계 탑을 다루는 곳에서 일본을 완전히 제쳤으며 일본의 그림자가 희미해졌다고 첨언했죠. 1위 자리를 내어주고 있는 일본의 기업들에게 있어 경쟁력을 잃어 완전히 사업을 접어버리는 방법밖에 없는 극단적인 국면으로 치닫지 않으려면 상생을 하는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너는 너가 잘 만드는 것에 집중하고 나는 내가 잘 만드는 것에 집중할게. 그 상생의 대표적인 예시가 한국의 반도체 완제품 생산 기업과 일본의 반도체 소재 생산 기업 간의 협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다른 분야의 협상 테이블에 써먹기 위한 카드로서 그 상생의 관계를 가위로 잘라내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 기업은 공급처 변경 및 자력갱생하는 방법을 택했고, 일본 기업은 자국에서 생산된 물품은 어떻게든 자신들이 손해를 감수하고 타국을 거치고 또 거쳐 한국으로 수출하거나 해외 공장을 돈들여 증설하거나 내수 수요 공급만으로 버텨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중국 반도체 생산 시장은 대부분 자급자족하고 있는 상황이고, 한국은 글렀으니 유일한 판매처라고는 대만에 있는 TSMC와 미국의 마이크론뿐입니다. TSMC는 올해 수요가 많은 편이지만 벌써 반년도 전에 공급량 계약을 끝낸 상태에서 지금 당장 남아버린 재고를 바로 갖다 줄 수는 없는 노릇이죠. 결국 큰 손실을 막으려면 어떻게든 한국에 수출하거나 생산량을 줄이는 등의 손해를 감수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관광산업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일본은 막상 양날의 검과 같은 규제를 시작하고 나서 출혈이 이어지는 자국 기업들에 대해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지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대다수이지만 그래도 보조금 따위는 지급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도 분분합니다. 국가적 행동으로 인해 기업이 피해를 보는 상황에서도 어떠한 지원도 하지 않고 있으니 사업가 입장에서는 참으로 답답할 노릇이죠. 손정의 회장은 일본 사업가들은 변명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중국처럼 내수시장이 큰 동시에 자국 기업을 빵빵하게 밀어주는 그런 나라를 부러워할 수 있지만 동남아 같은 작은 나라들에서조차 뜨겁게 불타며 급성장하는 기업들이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기업체는 물론이고 국가적 차원에서의 미래산업 투자와 경쟁에 대한 의지 부족, 부정적인 생각에 더불어 현상 유지에조차 위협을 주는 상황을 스스로 만들어낸 일본, 그들이